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썸씽코인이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한다고 합니다. 전일 썸씽 상폐 소식이 나오면서 62%나 급락을 했는데요. 상폐 종목들은 상폐 소식이 들리고 급락한 뒤 상폐 전에 눈치 보면서 펌핑이 나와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3월 12일에 상장 폐지가 되는 썸씽은 아직 매매할 수 있는 기간이 더 남아있죠. 저도 오늘 오전 썸씽 매수해서 수익 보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짧게 수익 보실 수 있을지 상폐 전 코인들의 특징과 대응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청에 앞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는 소통방 안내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코인 매매하시다 보면 급작스러운 변동성에 당황하신 적이 있으실 건데요. 왜 급등하는지, 왜 급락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그에 맞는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내부자나 세력이 아닌 이상 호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수익 실현하고 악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일 것입니다. 처음 매수부터 매도까지 같이 진행하면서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끝으로 매매 복귀까지 함께하면서 차트 공부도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교육방 입장은 영상 설명란에 휴대폰 번호로 숫자 8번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상장 폐지될 종목들이 무슨 미래 가치가 있다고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상장 폐지 종목들의 미래 가치를 보고 매수하는 것이 아닌 오직 수익만을 위해 이렇게도 매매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전날 상장 폐지 소식으로 패닉 셀이 나오면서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했는데 소식 듣자마자 보유 중이신 분들 전부 매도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코인이 상승할 때 걸림돌이 되는 악성 매물대가 전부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호가창에 매물대가 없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소액으로도 큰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썸씽 단타에 참여하는 개인 투자자들도 그걸 알면서도 수익을 보기 위해 단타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하루 만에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상폐 종목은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 반대로 주의하셔야 할 점은 호가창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가격 하락도 급격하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큰 금액으로 매매하시게 되면 매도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꼭 저처럼 소액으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코인들의 시세 분출은 오전 9시에 업비트 개장 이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폐 소식이 들리고 급격하게 하락한 뒤 다음날 개장을 준비하면서 오전 9시 이전에 매수해 두신다면 저처럼 하루 만에 높은 수익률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진입하기 위험하실 수 있으니 넘어가시고, 보통 상폐 종목들은 펌핑을 여러 번 주기 때문에 3월 12일 상장 폐지 전에 또 한 번의 펌핑을 줄 겁니다. 오전 9시 이후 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오전 9시 이전에 미리 매수해놓고 그날 상황 봐서 매도하셔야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상폐 종목의 흐름은 상폐 소식 이후 급락, 급락이 끝나면 높은 상승률을 보이기 때문에 단타에 적합하다. 중요 포인트는 9시 전에 매수하셔서 펌핑 나와줄 때 매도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펌핑 없이 하락한다면 다음날까지 보유하지 마시고 그날은 매도하시면 됩니다. 상폐 종목 급락 후 오전 9시 이전 매수, 펌핑 시 매도, 이 부분 중요하니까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상패 종목들의 특징 미리 알고 계셨다면 저와 같이 수익 보실 수 있었겠죠? 저와 함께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설명란의 휴대폰 번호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정보공유방에서 자세한 매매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차트 공부를 더 해보고 싶다, 세력의 심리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모두 좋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정보인 만큼 꼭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